이른바 집사게이트 수사로 기소된 조영탁 IMS 모빌리티 대표가 첫 재판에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조 대표 측은 특경법상 배임 횡령 등 공소사실이 특검법상 수사 대상이 아니라며 공소기각을 주장했습니다. 조 대표는 투자금 유치 과정에서 67억 원대 횡령 배임 혐의 등을 받고 있으며 관련자 5명도 대부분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재판부는 3월 10일 추가 공판 준비 기일을 엽니다. 더불어민주당 윤리심판원이 장경태 의원과 최민희 의원에 대해 직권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장 의원은 2024년 10월 성추행 의혹으로 고소돼 경찰 수사를 받고 있으며 혐의를 부인하고 맞고소한 상태입니다. 최 의원은 국정감사기관, 피감기관 등으로부터 딸 결혼식 축의금을 받았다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윤리심판원은 당규와 절차에 따라 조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럽 정상들과의 메시지를 SNS에 공개하며 망신주기 외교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을 향해 곧 물러날 사람이라며 200% 관세까지 언급했고 스타머 영국 총리의 정책도 공개 비판했습니다. 그린란드 병합 추진을 둘러싼 갈등 속에 대서양 동맹 긴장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법원이 12.3 비상계엄 사태를 내란으로 규정하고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징역 23년을 선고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한 전 총리가 국무회 외관 형성에 핵심적으로 관여하는 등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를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허위 공문서 작성과 대통령 기록물 훼손 위증도 유죄로 인정됐고 한 전 총리는 법정 구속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4대 시중은행의 담보인정 비율, LTV 정보 교환을 담합으로 판단하고 과징금 2,720억 원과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공정위는 하나국민신한 우리은행이 2022년부터 2년간 LTV를 비슷한 수준으로 맞춰 경쟁을 제한했고 이자 수익이 6조 8천억 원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